어, 반지름의 길이가 지금 삼인 두 원이 있고, 즉 각 에이오비, 저 요각을 이제 육분의 오 파이라고 할 때 이 에스원의 넓이에서 이 에스투의 넓이를 이제 빼봐라 라는 얘기지. 그러니까 일단 우리가 이 문제에서 지금 에스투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얘가 이제 마름모잖아. 이렇게 에스투가 마름모니까 결국은 에이비 사인 세타 공식에 의해서 이제 바로 넓이를 구할 수 있는 거고, 문제는 이 에스원의 넓이를 이제 어떻게 구하느냐가 문제지. 그러니까 결국 이 에스투 넓이를 구할 수 있다라고 해서 바로 생각하지 말고, 일단 이 문제의 포인트는 이 에스원의 넓이라는 게 포인트니까 이 에스원의 넓이를 이제 어떻게 구할까 생각해 봐야 되겠지. 그러면 일단은 이 에스투의, 어, 에스원의 넓이를 구하는 방법은 딱 정해져 있잖아. 결국 우리가 구할 수 있는 요 부채꼴의 넓이를 먼저 구하고 나서 요 하얀색 부분, 그러니까 요 하얀색 부분을 이제 빼는 거지. 그래야 이제 에스원의 넓이 나오는 거지. 그래서 우리가 요 하얀색 부분을 편의상 에스쓰리라고 하자. 그러면 이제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거는 바로 에스원 빼기 에스투인데, 이 에스원의 넓이를 구하기 위해서는 무조건 요 빨간색 모양의 부채꼴을 구해야 되는 거니까 거기에다가 먼저 에스쓰리를 이렇게 더해서 빨간색 모양의 부채꼴의 넓이를 이용해서 구하는 거고, 근데 여기서 이제 에스쓰리 없던 S를 더, 더했으니까 한 번을 빼줘야 되겠지. 그리고 원래 있던 에스투를 빼주고, 그래서 이제 식의 변함이 없지. 그래야. 자, 그러면 음, 얘는 이제 빨간색 모양 부채꼴이니까 구한 거고, 여기서 이제 에스쓰리도 구할 수 있고 S 구할 수 있는데, 이제 각각 구하는 것보다는 좀 살펴보면 요 부분을 이제 마이너스로 묶어버려. 묶어버리면 봐, 에스쓰리 플러스 에스원 빼기 여기가 에스쓰리 플러스 에스투가 되는 거지. 즉 에스쓰리 플러스 에스투가 바로 뭐냐면 여기에 있는 바로 이 에스쓰리 플러스 S, 요게 바로 요 모양이잖아. 이렇게 우리가 구할 수 있는 부채꼴이지. 그래서 결국은 이 문제는 빨간색 모양의 부채꼴에서 결국 이 노란색 모양의 부채꼴을 빼면 되는 거지. 결국 요 부분이 이 에스쓰리가 이제 공통 부분에서 여기다는 한 번을 더하고 여기다 한 번을 빼면 뭐 똑같은 식이 된다는 얘기지. 자, 그래서 결국 빨간색 모양의 부채꼴은 바로 이분의 일 알 제곱 구 곱하기 바로 세타가 되는 거니까 요 각이 바로, 어, 육분의 십이에서 육분의 오를 빼는 거니까 육분의 칠 파이지. 자, 빼기 또 이분의 일 알 제곱 즉 구 곱하기 세타 바로 육분의 오 파이가 되네. 그래서 여기 이분의 구, 이분의 보이니까 이분의 구로 끄집어내면 육분의 칠 파이 빼기 육분의 오 파이가 되는 거, 결국은 이분의 구 곱하기 육분의 이, 즉 삼분의 파이가 되는 거네. 그래서 약분시키면 여기가 이분의 삼 파이. 최종적인 답은 이분의 삼 파이, 사 번이 되겠네.